휴일 파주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길에 산책을 왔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두 개가 있는데요. 우측은 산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좌측은 데크길로 조성이 된 길입니다. 데크길로 해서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길. 2019년도 정도에 데크길 조성을 했는데 오늘 처음 와봅니다. 걷기가 상당히 편하고 정보로 보니까 올라가는데 20분, 내려가는 데는 20분이겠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걷기가 좋습니다. 이게 예전에 이제 빗자루로 만들었던 쌀이나무. 아이들 유모차를 태우고 와도 될 것 같습니다. 데크길만 쭉 걸으면 됩니다. 지금 걷고 있는 곳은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 길입니다.
지금 중간 서 있는 길에서 쭉 올라가면은 왕복 20분이 걸립니다. 데크길로 쭉 지금 올라왔고요. 이쪽 부분이 한 중간쯤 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옵니다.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길. 밤나무의 밤이 열려있네요. 전망대에 다 온 것 같아요. 왼쪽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데크길이 있고, 이렇게 돌아서 가는 데크길이 있습니다. 통일 동산 쪽에 놀러 오셔가지고 산이 높은 산이 아닙니다. 그냥 가볍게 걷기 좋고요. 와, 전망이 아주 예술입니다. 이야, 이렇게 좋을 수가. 저쪽이 오두산 통일 전망대고, 이 건너편은 바로 북한인 것 같아요. 북한 오두산 전망대. 전망 좋은 날 오게 되면은 북한 쪽도 잘 바라볼 수 있고 아주 보기 좋습니다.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길 참고하셔가지고 잠시 나들이 할 겸 오셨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길에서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은 오두산 통일전망대, 그리고 애기봉, 문수산, 한강, 강화, 북쪽 북한, 간산포, 황해북도 개봉군 관산반도, 매골마을, 연희산이에요. 연희산. 저쪽이 이제 북쪽 연희산입니다. 연희산. 좌측으로 돌아보면은 저쪽은 이제 운정 신도시고요. 쭉 운정 신도시입니다. 뒤쪽은 저기는 이제 금촌 신도시고, 저기 뒤쪽에 보이는 건 이제 문산. 전망대에서 사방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올라와서 데크길로 가볍게 걸을 수 있고, 또 올라오면 이렇게 좋은 풍경이 있으니까 휴일에 나들이 삼아 가지고 한 1시간 정도 여유 잡고 올라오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전망대 구경을 잘하고 내려갑니다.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길 전망대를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요. 왕복 40분이면 아주 넉넉하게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잠자리 떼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나들이 산책하기 좋은 곳. 헤이리 무장애 노을숲길.